할렐루야. 오 찬양예배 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은 우리 예수님 언제 오시냐 이야기를 할 때 비도 오고 눈도 오는 주일 오후 찬양 예배 그때 <laughs> 온다고 이렇게 농담 삼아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시간 참 피곤하고 힘든 시간인데 주님 앞에 예배 나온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새 힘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천이십사 년이 되었습니다. 올 한 해 값지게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값진 년을 주셨죠. 우리 옆에 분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값진 인생 살아갑시다. 네, 우리 맞은편 분에게도 인사해 볼까요? 값진 인생 살아갑시다. 네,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그 우리나라 옛날 악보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서양 악보 오선지 말고 우리나라에도 옛 악보가 있는데 그 옛, 옛 악보들 중에서 어떤 악기의 악보가 가장 많을까요? 너무 어려운 질문이죠. 정답은 거문고입니다. 이 거문고는 어, 그 유교 전통과 좀 관련이 있는데 우리의 우리 조선시대 때 우리의 선비들, 특별히 문인들이 자신을 지켜내기 위해서 그리고 헛된 마음을 차단하고 유혹으로부터 자신들을 지켜내기 위한 수단으로 거문고를 연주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문인들이 악기를 연주하고 글을 쓰, 쓰는 분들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거문고 악보가 모든 악보들 중에서 가장 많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천칠백이십사 년에 거문고 악보로 이렇게 나온 한금신보라는 게 있는데요. 그런데 이 한금신보에 따르면 이 조선시대 이 거문고 연주자들에게는 두 가지의 좌우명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하나는 거문고 오능이라고 하면서 거문고를 탈 수 있는 다섯 가지 조건을 말하고요. 또 다른 한 가지는 오불탄, 거문고를 타지 말아야 되는 조건 다섯 가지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연주가 가능했던 다섯 가지 조건을 한 오능이라고 하는데 제가 몇 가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앉은 자리가 편안할 때, 주변을 똑바로 볼 수 있을 때, 마음속 뜻이 하늘을 찌를 때, 그래서 이렇게 나머지 다섯 개가 이렇게 있어서요. 이런 경우에는 거문고가 연주가 가능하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오불탄인데 연주를 하지 말아야 될 다섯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바람이 강하게 불고 비가 심할 때, 자기만 생각하는 못된 사람을 대하고 난 이후에, 우리 오 번에 보니까요, 앉을 자리가 적당하지 않을 때는 거문고를 연주하면 안 된다고 이 거문고 연주자들에게 정해놓은 그런 법칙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게 무엇을 말할까요? 우리의 조상들은 이 거문고를 그냥 단순히 악기를 연주하는 게 아니라 내 삶을 연주하는 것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에 거문고 하나를 연주하더라도 그 안에 내 마음과 내 정신과 내 삶이 담겨져 있어야 한다고 우리 조상들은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게 아까 오불탄에서 두 번째 거 기억나십니까? 자기만 생각하는 못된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이후에는 악기를 연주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혹여 거문고를 연주하다가 그 사람을 향한 미움의 마음이 그 연주 가운데 묻어나올까 봐, 원망이, 불평이, 그 사람을 향한 미움이 묻어날까 봐 그런 상황 가운데서는 연주를 해서는 안 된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신들이 소중히 여기는 것, 내 삶의 가치에 있어서 참 중요한 것을 지켜내기 위해서 참 부단히도 노력했던 우리 조상들의 모습을 여기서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마태복음 삼 장에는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자신의 삶을 연주했던 한 사람, 바로 세례 요한에 관한 이야기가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누구입니까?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사가랴와 아론의 후손인 엘리사벳, 엘리사벳 사이에서 태어난 아주 경건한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우리 성경에 보니까 이 두 부모님에 대해서 무엇이라 기록하고 있냐면 주님의 계명과 규례를 행함에 있어서 흠이 없는 가정이었다고, 아주 경건한 유대인들이었다고 성경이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최고의 낙이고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영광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사명을 감당했던 분이 바로 이 사가랴의 부모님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처럼 열심히 성전에서 일하는 이 사가랴 가정에도 이 마음 아픈 말 못할 아픔이 있었는데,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결혼한 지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를 잉태하지 못하는 아픔이 이 가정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사가랴가 성소에서 분향을 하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기쁨의 소식을 전해줍니다. 사가랴야, 하나님께서 너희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셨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아기를 가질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사가랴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사가랴는 인간적인 생각에 이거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뿐만 아니라 내 아내 엘리사벳도 너무 나이가 많기 때문에 이 세상적인 기준에서 이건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라고 그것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말을 못하게 되는, 벙어리가 되는 그런 일을 이 사가랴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요한에 대한 이 출생의 사건이 아주 놀랍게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무슨 뜻입니까? 요한의 출생 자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이 땅에 보내졌음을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주일 오후 찬양 예배에 나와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이 땅에 보내실 때 그냥 너 그냥 놀다 와라 이렇게 보내신 것이 아니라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세례 요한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아멘. 세례 요한은 자신이 어떠한 일들을 통해서 이 땅에 오게 되었는지, 아버지 사가랴와 엘리사벳 사이에 절대 불가능할 것 같은 그런 환경 속에서 자신이 태어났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무슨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어려서부터 귀에 딱지가 않도록 그렇게 많이 들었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구하는 일, 죽어가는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살리는 그 일, 그 일을 위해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셨음을 요한은 알았기 때문에 삶을 대하는 요한의 자세는 남들과 달랐습니다. 자신을 보낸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자신이 해야 될 일을 알았기 때문에 남들과 사는 모습 자체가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남들과 똑같이 살 수 없었습니다. 사실 그는 명문 제사장 가문의 자녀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얼마든지 제도권 안에서 성공하고 성직 임명을 받아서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환경 가운데 태어난 그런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러한 보여지는 것에 가치를 두지 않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 하나님이 내게 두신 그 뜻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께 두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이 말, 말씀하시는 장소인 광야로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 모든 좋은 환경들을 다 버려두고 유대 광야로 들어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흔히 광야하면 그냥 평평한 사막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유대 광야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화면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유대 광야는 그냥 평평한 그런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사막이 아니라 어떤 데는 이렇게 골짜기가 있고 어떤 데는 높이 솟은 산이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유대 광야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광야에서 목적지까지 가려면 수많은 길을 돌아갈 수밖에 없는 곳이 바로 세례 요한이 들어갔던 광야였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니까 세례 요한의 사명에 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세례 요한의 사명이 무엇인지 오늘 마태복음 삼 장 삼 절에는 짧게 기록되어져 있지만 사실 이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 장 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겁니다. 이 이사야의 말씀을 살펴보면 세례 요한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우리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사야에서 나온 세례 요한을 향한 사명이 무엇입니까? 광야에 길을 내는 그 일, 광야 한복판에 우리 예수님 오실 길을 내는 그 일을 맡은 것이 바로 세례 요한이라는 겁니다. 평탄화 작업을 통해서 대로를 닦는 사람, 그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요한의 사역을 통해서 그 유대 광야의 깊은 골짜기가 메워질 겁니다. 이런 골짜기들이 메워질 것이고 높은 산과 언덕은 그렇게 평탄해질 겁니다. 이렇게 준비된 도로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요한이 들어간 곳, 요한이 머물고 있는 곳은 광야입니다. 광야에 서 있으면 그냥 끝도 없이 펼쳐져 있는 그 광야를 보면서, 아, 내 사명이 이건데, 이 광야에 도로를 내는 건데, 이 광야에 예수님 오실 길을 내는 건데 사명이 보입니다. 그런데 광야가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닙니다. 광야에 서는 순간, 아, 이곳에 도로를 내는 것은 불가능할 것 같다. 이렇게 높은 골짜기, 깊은 골짜기, 높은 산을 평탄하게 하는 거 내 힘으로 불가능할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먼저 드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 죄악 가운데 죽음으로 달려가는 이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이끌어오는 일, 세상에, 세상이 좋다고 가고 있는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그 일, 이 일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그는 잘 알았기 때문에, 이 광야에 길을 낸다는 것이 그처럼 어려운 일임을 누구보다 잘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광야에 들어가서 하나님 안에 그렇게 머물, 머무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지 않으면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없기에 광야로, 광야로 더 깊은 광야로 그렇게 들어갔던 겁니다. 광야에서 살기 위해서는 제사장이 입는 옷으로는 그곳에는 살 수 없고 낙타 털옷을 입어야만 광야의 생활이 가능한 겁니다. 광야에서 나오는 음식, 메뚜기와 석청과 같은 거친 음식을 먹고, 그리고 매일 불편한 잠자리를 감수해야만 하는 곳, 그곳이 바로 광야였습니다.
그런데 참 놀랍습니다. 그렇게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 머물면서 이십사 시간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하나님 안에 그렇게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전에 보았던 돈도 명예도 권력도 다 아무것도 아니고 정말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게 영혼이라는 것을 그 광야 한복판에서 세례 요한이 깨닫게 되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로 그의 삶이 가득 차게 되니까 이 세례 요한이 말씀을 선포할 때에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간절히 외치는 요한의 소리가 사백 년 동안 침묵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는, 영혼을 흔들어 깨우는 그런 소리로 사람들을 깨우기 시작합니다. 지난 사백 년 동안 어떠한 선지자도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사백 년, 여러분 그 땅이 어떠했, 어떠했겠습니까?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죄악들로 가득한 그 땅에 사백 년 만에 요한을 통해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니까 그 천둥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 평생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두려움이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가운데 그렇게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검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니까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것처럼 그렇게 드러나는 모습. 요한 앞에만 서면, 요한의 말씀, 요한을 통해 전해주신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너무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가운데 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듣다 보니까 아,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을 통해 선포되는 거구나. 그렇게 두려워 떨면서 그 말씀을 듣게 됩니다. 영혼을 흔들어 깨우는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성경에 보니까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방에서 구름대와 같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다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절망적이고 비참했던 그 암흑기를 지나서 예수님의 시대를 열었던 선지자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뜻을 알고 사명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불꽃같이 사명 감당하다가 헤롯의 칼에 순교를 당하여서 짧은 생을 마감한 사람이 바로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세례 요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죽기까지 사명을 감당했던 이 요한에게 남은 것은 무엇일까요? 그토록 평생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로, 빈들에서 외치는 소리로 그렇게 주님 오실 길을 준비했는데 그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던 이 요한에게 남은 것은 무엇일까?
우리 한 사람의 인생을 평가를 할 때 살았을 때도 그 사람을 평가할 수 있지만 사실 그 사람이 죽고 나서 하는 평가가 진짜 평가입니다. 세례 요한이 죽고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푸셨을 때 사람들이 이 죽은 요한에 대해서 언급하는 장면이 성경에 나옵니다. 우리 요한복음 사십 장 우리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을 우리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아멘. 여러분, 죽은 요한에 대해서 사람들의 평가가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 했던 그 모든 말이 다 참이었다는 겁니다. 그전에는 우리가 몰랐는데, 그전에는 세례 요한이 그렇게 수많은 말을 외쳤어도 그것이 무슨 뜻인지 몰랐는데, 요한이 죽고 나서 그 말들을 이제 와서 살펴보니까 요한이 했던 말들은 다 참이었다고, 요한이 예수님께 했던 그 모든 말들은 참이었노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이 사람 때문에 예수를 믿게 되었다고, 내가 세례 요한 때문에 예수님께 갈 수 있게 되었다고, 내가 세례 요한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다시 살게 되었다고 사람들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언젠가 저와 여러분들도 세례 요한처럼 죽은 후에 사람들이 평가할 그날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세례 요한이 받았던 이 평가보다 더 값진 평가가 있을까요? 비록 광야의 소리처럼 그는 아무것도 없이 지금 남겨진 건 아무것도 없지만 그가 보여준 예수님을 수많은 이들이 믿게 되었습니다. 요한의 제자였던 요한과 야고보가 그랬고, 세례 요한이 전한 복음을 들었던 수많은 이들이 나중에 아, 이 사람이 한 말은 다 참이었다고 말하면서 예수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 세례 요한 평생 그렇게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살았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온전하게 감당했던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례 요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되고 벌써 십사 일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세례 요한에게서 배워야 할 삶의 자세는 무엇이겠습니까?
혹시 우리의 삶의 자리는 너무 복잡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심플했던, 광야에서 하나님 말씀만 붙잡았던 그런 세례 요한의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는 너무 복잡해서 무엇을 붙잡아야 되는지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까? 세례 요한은 오직 하나만, 초점 하나만 바라보고 그렇게 살았는데 우리는 바라볼 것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은 것을 바라보다 보니까 지쳐서 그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광야의 자리에 있지 못해서 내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임재 경험하고 있지 못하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까? 혹시 여러분 주머니에 있는, 여러분의 가방에 있는, 여러분 앞에 놓여 있는 스마트폰이 여러분의 모든 광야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모든 광야를 빼앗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천이십사 년 어떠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바라기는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내게 허락하신 광야에서 하나님 안에 머물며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덧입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삶으로, 여러분의 남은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여줌으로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들과 여러분의 지인들에게, 주변에 죽어가는 많은 이들에게 예수님을 그렇게 보여줌으로 인해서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그 길, 우리가 설교 초반에 고백했던 것처럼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고백했던 그 고백처럼 예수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제이의 세례 요한, 값진 인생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